안녕하세요, 요란입니다. 이번에는 로마의 휴일 속 오드리 헵번에서 영감을 받아 블라우스와 스커트를 만들어 봤어요. 결과는 끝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번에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어서 손바느질로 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패턴은 입체 패턴 방식으로 떠서 준비했어요. 스커트와 블라우스 모두 담기엔 영상이 길어져서 따로따로 영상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블라우스도 이번 주 내로 금방 올라갈 거예요. 지난주에 패턴 뜨는 방법에 관해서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기본 패턴을 쉽게 뜨는 방법을 빨리 준비해서 업데이트 할게요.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스커트도 그려주고 벨트 부분도 그려주었어요. 사람 옷에는 벨트 부분에 심지를 붙여서 힘있게 잡아주는데 이 원단은 적당한 두께의 힘있는 원단이라서 심지는 생략했습니다. 뒷판도 마찬가지로 패턴을 그려주었어요. 잘라줄게요. 밑이 넓게 퍼지는 디자인의 경우에는 완성선에서 시접 분량만큼 연장선을 그려 자르게 되면 밑단이 완성선보다 길어 밑단 정리 시에 선이 맞지 않아서 울 수 있어요. 영상처럼 밑단을 접어 올려서 닿는 위치를 표시하고 이어주어서 새로운 보조선을 그려주고 그 선에 맞는 시접 분량을 남겨 잘라주세요. 벨트도 준비해 주었어요. 드디어 실을 묶어줄게요. 바느질은 재봉틀과 유사한 온박음질로 해주었어요. 우선 뒷중심부터 손바느질로 이어줍니다. 엉덩이가 가장 튀어나온 위치까지만 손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바느질 후에는 가름솔로 시접을 다려주었어요. 앞판의 겉과 뒷판의 겉이 닿게 두고 옆선을 바느질 해줍니다. 시접 정리는 접어박기로 해주려고 했었는데 조금 하다 보니까 재봉틀이 너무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시접 정리는 넘어갔어요. 제가 해보니까 손바느질로 옷 만드시는 분들 정말 멋지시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존경합니다.
옆선도 바느질 해줄게요. 사실 차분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성격 급한 저는 바느질 하는 내내 재봉틀이 보고 싶었어요. 벨트 두 장 중에서 한 장은 밑 시접을 접어서 다려주었어요. 다려준 저 한 장은 나중에 다려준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 다리지 않았던 한 장은 치마의 허리선과 연결해줍니다. 우선 핀으로 앞, 뒤중심, 옆선을 맞춰준 후 바느질 하시면 훨씬 더 편해요. 바느질 한 후 아까 접어주었던 한 장을 가져와서 겉과 겉이 닿게 고정한 후 위쪽 완성선을 바느질 해줍니다. 시접을 살짝 다듬어 준 후에 뒤집어주세요. 다음 벨트와 스커트의 시접을 위로 올리고 안쪽 벨트로 시접을 안으로 넣어 감싸주고 우선 핀으로 고정해줍니다. 그럼 시접을 안 보이게 숨길 수 있어요. 안감 없는 치마나 바지 등의 벨트에서 종종 쓰이는 방법이에요. 혹시 틀어질 수 있으니까 핀으로 꼭 중간중간 고정해주세요. 벨트 바로 밑에서 바느질 해주면 티나지 않게 고정할 수 있어요. 디자인상 일부러 벨트 위에 스티치를 넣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벨트 여민 부분까지 꼼꼼하게 잘 마무리해 주었어요. 그럼 벨트 부분 손바느질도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실을 정리해주고 겉과 안을 들여다보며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해줍니다. 단추를 달기 전 마지막 작업으로 밑단 정리가 남았어요. 밑단을 말아박기로 정리해줄 거예요. 밑단을 두 번 접어 올려서 바느질 해줍니다. 핵심 위치인 앞, 뒤중심과 옆선 부분을 밑단을 먼저 말아 올려서 고정하고 나머지 부분도 맞춰서 두 번 접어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한쪽에서 시작해서 접을 경우에 밑단이 밀려서 모양이 틀어질 수가 있어요. 열심히 밑단도 손바느질 해줬어요. 제가 해냈어요. 해냈습니다, 여러분. 재봉틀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성격 급한 저도 해냈으니까 여러분은 더 멋지게 해내실 거예요. 똑딱이 단추를 달아주었어요.
드디어 치마를 완성했습니다. 잘 맞는지 입혀볼게요. 허리 사이즈는 딱 좋았어요. 그리고 정말 사연 많은 블라우스도 입혀보았습니다. 결국 이번에도 영감받은 디자인과는 조금 다르지만 나름의 매력이 있는 룩이 완성되었어요. 그래도 꽤 괜찮지 않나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늘 요란과 함께해요. 안녕.